이건 진짜 말도 안 되는 날씨다. 일주일 내내 비라니. 야외에서 인라인을 탈 수가 없는 상황이라 오늘은 우기형네 지하 주차장으로 왔다. 근데 예상보다 바닥에 습기가 많아서 자꾸 바퀴가 미끌린다. 무리하게 타다간 다칠 수도 있을 것 같다.
아, 지금 바퀴가 이게 면으로 갈려가지고.
일단 몇 번 연습해보고 결정하기로 한다. 적응을 하고 보니 간단한 그라인드 연습은 무리가 없을 것 같다.
오.
작년에는 front side를 연습하다가 시간을 다 보내버렸는데 올해는 soul royal grind까지는 마스터해볼 생각이다. 하프파이프에서 멋지게 미끄러지면서 타는 게 올해의 최종 목표.
아까보다 훨씬 자세나 이런 게 달라져요.
다행히 front side는 금방 작년만큼 되는 것 같다.
기분 되게 좋네 이거.
소울 그라인드 자세를 먼저 잡아본다.
발을 좀 벌려야 될 것 같은데?
한쪽 스케이트를 예리하게 걸쳐야 해서 자꾸 겁이 난다.
아, 골반이 안 들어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우기형이 쓰레빠를 신고 포인트를 짚어준다.
이렇게. 얘는 들어오고 얘는 약간 밖에 있고 이렇게.
오케이.
어, 그렇게 되면 앞으로 떨어지겠지?
그러네.
상체가 앞에 있으니까.
맞네요.
확실히 기술 연습은 둘이 하는 게 훨씬 빠르게 배우는 것 같다.
이씨, 이게 안 되냐? 이게 안 돼?
아, 혼자 할 걸 그랬나?
쫄았지? 쫄았지? 쫄았.
말하는 싸가지.
아니, 쫀 게 아니고 넘어지면 되게 아프단 말이야. 마찰량이 많아서 그런지 자꾸 중간에서 멈춘다. 속도를 조금 더 올려서 진입해야 할 것 같다.
뛰어서?
몸의 중심이 레일 위로.
오케이.
이렇게 점점 나아지는 게 눈에 보이면 기분이 너무 좋다. 드디어 레일 끝에 발이 닿았다.
괜찮았어.
자세도 처음에 비해 마음에 든다. 이렇게 기술을 성공했을 땐 탄력을 붙여서 더 연습을 해야 한다.
아, 졸라 아파. 아, 가랑이 찢어진 것 같아.
오늘은 그만해야겠다. 이건 친한 동생이 만들어준 장밤비 전용 레일. 어차피 집에서만 쓸 예정이지만 촬영할 때 예쁘게 나오라고 도색을 해보기로 했다. 우기영네 주차장에 있는 박스 레일이 일 점 팔 미터. 이 녀석은 레일 두 개를 합쳐놓은 거라 길이가 삼 점 사 미터 정도 된다. 바른 자세를 좀 더 오래 유지해야 끝까지 타고 갈 수 있다.
Baby, all I need, I need one more chance. Oh, baby, let me show you. I need one more chance. Oh, baby, all I need, I need one more chance. Oh, baby.